네. 제가 가운데 볼게요.
아, 재혁이 형이 보는 거야?
너가 가운데야? 네. 리턴 다시. 오. 아, nice.
Nice.
Hey, hey.
나.
가자. Hey, hey.
아, 됐다.
아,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기훈이 형, 슛! 아, 좋아, 좋아, 좋아.
형 같이? 형 가운데? 역할을 꽤 하는데.
오.
오, 좋다.
시간을 꽤 하는데.
좋다.
나 다 뛰었어.
걷어야 돼, 나가야 돼.
기훈이 위험해.
냈다.
밀어, 밀어!
꺼져.
좋아, 좋아.
그냥 뒤에 있어요, 뒤에. 사람 봐, 사람 봐.
미안, 미안.
아, 나이스. 아, 앞에
진짜 없어, 지금 진짜 없어.
빵차, 빨리 빵차!
머리 차, 야.
빵차! 그렇지!
기훈이 형, 헤이. 아, 나이스. 와우.
아,
아, 맞았어.
마지막 맞았어.
핑퐁, 핑퐁. 진짜.
아, 뭔 소리야?
좋아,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아니야, 아니야.
웃는 거 봐. 아, 웃는 거 이상한데? 이거 진짜 우리 골이야.
진짜,
이거 우리 공이야, 이거.
플레이, 플레이.
가, 가.
Referee가 지금 할 말 있대요.
열심히 하세요.
야, 뭐야?
들어가야 돼.
자, 이제 솔직히.
진짜, 진짜.
아까 웃는 표정이 그게.
아니야, 아니야. 내 이 시점을 너무 부담되더라고.
반주까지 다. 오!
와, 아깝다.
대박이라서 들어가서 충격이었다.
나가, 나가, 나가. 공격수.
됐다.
현우 왼쪽. 왼쪽!
어?
아, 몇 명이야?
때려.
그렇지!
어이씨, 한 번 더.
어.
미안,
온다. 멀리 던져도 돼, 멀리 던져도 돼.
던져, 던져! 멀리! 멀리 헤딩 따줘야 돼!
기현이 형.
자, 차, 빵!
기훈이 형!
빵 차, 빨리 빵! 원래?
왜?
아이.
그렇지. 아, 성열 씨.
오.
헤이.
와, 지금의 피지컬 좋다.
정말 쑥 나와.
지금 내가 할게, 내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마무리, 마무리. 아, 이거 들어가는 건데. 아.
아이고, 아씨, 소리.
아, 한 명, 한 명, 한 명.
나이스, 나이스. 누가 뒤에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리하지 마. 힘들어, 힘들어.
자리, 자리.
사람 봐주세요, 사람.
좋아. 수비, 수비 한번, 수비 한번.
가야 돼, 가야 돼, 지금 우리 가야 돼.
아! 그렇지, 앞에.
나이스. 왔다, 왔어. 돌려, 돌려, 돌려.
됐다!
나이스.
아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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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계속, 계속. 뛰는 거 봐, 뛰는 거.
괜찮아, 괜찮아.
와.
와, 이거 키퍼 진짜 너무 잘해.
이게 뭔가요? 아, 어떻게
해? 무리하지 말고.
아, 뭘 어떻게? 야, 재현이가 할 말을 잃었어?
형이 어떻게? 이거 이겼어 아니야 이거?
아, 지훈아.
야, 오케이.
오른쪽. 야, 지훈아, 한 손 때리네.
아!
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나 맞았어. 내가 찬 거야.
아, 그런 거야? 우리 팀이야, 우리 팀. 방금 좋았는데.
아,
그 말을 왜 한 거야?
아. 이거 따야 돼, 헤딩! 안 돼!
오! 와, 이거 어쩔 수 없다. 근데 이건 너무 잘했다.
이거는 이거 어쩔 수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야말로 자연재해.
들어가는데 나는
자연재해.
현웅이 가운데 한 명. 지금 시간 봐, 시간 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헤이.
아, 까비.
Nice, nice.
야,
그렇지, 반대. 그렇지.
귀엽다, 귀엽다.
마무리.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
니가 벽찬 거 아니지?
한 명만 한 명만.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우와, 형님 잘한다. 누구야, 누구야? 야, 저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윤이가 늦게 뛰었다. 윤이가 늦게 뛰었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무 때리지, 너무 때리지. 아, 재현이 형이 잘한다고 해서 신나가지고.
가운데 가운데.
오.
오! 백.
그대로 살려가, 살려가, 그대로 살려가.
백, 백, 백.
그치, 그치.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좋아, 형, 형 거야, 형 거야.
아! 아웃!
와, 나이스 킥. 골이 왜 안 들어가는 건데?
방재현 나이스!
코너래요, 코너.
와!
와, 잘 쳤는데. 와, 왜 저렇게 됐어?
아!
와, 진짜 피지컬 뭐야?
아니, 오늘 진짜 피지컬 좋다니까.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오, 나도.
아, 왔나?
때려, 때려. 밑에 있어, 밑에. 사이드, 사이드.
와,
아!
나이스 키퍼!
와! 됐다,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야, 그래, 이 정도 준비됐으면 한 번에 들어가.
아, 야, 이거 뭐야, 이렇게. 야, 마지막도 안 돼, 거의 안 들어갈 뻔했는데.
아, 나 너무 무서웠어. 아,
아.
아니, 이 정도 느렸는데 들어가야지. 1분, 1분.
야, 형규야, 이거 너가 못 넣은 거였어?
바로 할게, 바로. 아, 너무 무서웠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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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이스. 오케이, 좌우 좌우 오케이.
까비, 까비. 좋아, 좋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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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지훈아, 너 지금 가운데 혼자 있다.
뒤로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아무도 없잖아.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리턴, 리턴. 사이드, 사이드. 있다, 사이드 있다. 형, 손.
좋다, 좋다. 나이스, 돌았다.
나이스. 아, 그거 안 돼. 3대1이야. 슛.
와.
와.
아, 쏘리, 쏘리, 쏘리.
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내려주마, 내려주마, 내려주마.
와, 씨. 아, 불안한데? 야, 야. 일자 없어야지.
하여튼 역습 조심, 역습 조심해, 역습.
한번 더.
나이스 간다.
아니 계속 저기다 차.
나이스.
반대 있다. 야 이거.
위에. 천천히 천천히.
왔다.
왔다.
먼저부터 먼저부터.